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4장 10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4장 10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24장 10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10절부터 21절까지 사도행전 24장 10절에서 21절 우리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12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아멘.
예, 오늘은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팀 켈러의 인생 질문이라는 책에서 팀 켈러는 자신의 간증을 좀 이야기했는데, 갑상선 암에 걸렸는데 결말을 모른 채 암 환자로 사는 것이 커다란 충격이었다고 합니다. 일단 암 선고를 받으면 아무리 회복 가능성이 있다 하더라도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모든 생각이 삶의 의미에 집중하게 된다고 합니다. 회복 중이던 팀 켈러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데도 가지 않았습니다. 방사성 요오드 때문에 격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30년 만에 처음으로 전혀 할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 병원에서 N.T. 라이트의 890쪽짜리 되는 책을 각주까지 다 읽었다고 합니다. 그 전에도 목사이기 때문에 부활을 믿었고 부활에 자신의 인생을 걸었습니다. 예수님의 삶과 부활을 늘 염두에 두고 살았던 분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 책에 정리된 증거들을 통해 믿음은 몇 단계 더 상승했다고 했습니다. 전에도 믿었지만 더 확실하게 믿게 되었습니다. 믿음이 논리와 증거에 반비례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합리적이고 설득력 있는 증거들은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더해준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해지면 우리의 삶에 사실 옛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믿음이 더 강해질수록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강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인간의 역사 가운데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놀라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바울을 전염병과 같은 자라고 했고 정치범으로 몰아갔습니다. 선동하는 자이고 이단의 우두머리이고 성전을 더럽게 한다고 했습니다. 이제 바울이 변명합니다. 변명한다는 것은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는 것입니다. 10절입니다. 오늘 본문 10절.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총독 벨릭스는 바울에게 말하라고 머리로 표시했습니다. 이제 바울이 변론할 차례임을 신호를 보낸 것입니다. 이 총독은 왜 말로 하지 않고 머리로 신호를 보낸 것이겠습니까? 재판장으로서 위엄을 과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무게 있게 보이려고 간단히 머리로 표시했습니다. 바울의 변호가 이제 시작되는데 바울은 더둘로와 같이 화려한 말로 벨릭스를 기쁘게 하지 않습니다. 위엄을 과시하는 자이기 때문에 칭찬을 해주면 벨릭스가 좋았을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칭찬하기보다는 벨릭스가 이 민족의 재판장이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벨릭스는 6년 동안 유대 민족을 경험했기 때문에 충분히 올바른 재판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공정한 재판을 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재판이 공정하게만 이루어지면 바울은 옥에 갇히지 않습니다. 죄가 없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제 그동안의 일을 말합니다. 11절입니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바울은 더둘로가 제기한 고소 내용을 반박하는 것입니다. 먼저 더둘로가 바울이 선동한 죄를 지적했습니다. 바울이 종교적인 죄가 아니라 정치적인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요죄로 고소하는 겁니다. 근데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간 지 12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짧은 시간입니다. 바울이 유대인들을 선동할 정도로 그렇게 여유 있는 시간이 아닌 것입니다. 바울은 그곳에 문제를 일으키러 올라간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 하나님을 예배하러 올라갔습니다. 바울은 성전에 예배하러 갔고, 더둘로는 바울을 유대인을 소요케 해서 로마의 평화를 위협하는 정치범으로 사형 선고를 언도받게 하려고 했지만 바울은 정말 단순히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으로서 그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간 것입니다. 그 다음에 12절입니다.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바울을 고소하는 사람들은 바울이 성전에서 누구와 말로 싸우거나 무리를 선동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바울로 인해서 소동이 있었지만 그것은 바울이 한 것이 아니라 바울을 해치려는 유대인들에 의해서 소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종교적인 충돌이었습니다. 바울은 더둘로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어떤 것이 문제인지를 명확하게 합니다. 14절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더둘로가 바울이 소욕케 하는 사람이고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했는데 바울이 두 번째 고소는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이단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고소자들이 이단이라고 말하는 그 도를 믿는다고 인정한 것입니다. 그 도를 따라서 조상의 하나님을 믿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을 다 믿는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유대교와 마찬가지로 조상들의 하나님을 믿었고 율법과 선지서에 기록된 것을 다 믿었습니다. 더둘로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했는데 바울은 이것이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종교적인 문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단이라고 부르는 바울은 하나님을 바로 섬겼고 성경의 내용을 믿는 전통신앙에 입각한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위해서 변론을 하면서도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분명히 그리스도 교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단이 아니라 말씀 그대로 믿는 정통 신앙입니다. 그들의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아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바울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믿고 율법서를 믿고 모세와 출애굽 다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믿는 신앙이야말로 진리입니다. 정통이고 진리입니다. 참되고 순전하게 하나님을 믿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15절입니다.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바울은 다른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다고 했습니다. 그 소망이 무엇인가 하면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는 그 심판이 있다는 겁니다. 바울이 지금 벨릭스 앞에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마지막 날 우리 인간 모두는 재판을 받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마지막 날에 부활해서 심판받는 것을 대부분 믿고 있었습니다. 사실 바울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부활을 말함으로써 서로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 때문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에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있었는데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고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법정에는 대부분이 사두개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많이 없고 사두개인들이 있었는데 바울이 왜 부활을 언급한 것이겠습니까? 사두개인들이 부활을 믿지 않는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부활을 믿고 있었고 바울이 부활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부활 사건을 다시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부활 신앙을 말하는 것은 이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이 거짓을 말할 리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활하실 그날, 우리들을 부활시켜서 심판하시는 그날을 바라보는 사람이 정치적으로 사람을 선동하거나 거짓을 퍼뜨리거나 성전을 더럽힐 이유가 없습니다. 선인과 악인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심판에 부활이 있다면 누구도 함부로 거짓을 말할 수 없게 되어질 것입니다. 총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역시 하나님 앞에 서야 할 터인데 거짓으로 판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16절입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부활 소망으로 인해서 바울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도록 힘쓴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오랜만에 예루살렘에 오게 되었습니다. 구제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의 사람들을 도우러 왔습니다. 그리고 성전에는 야고보의 조언대로 성전에서 정결의식을 행했습니다. 함께하는 4명의 사람들의 결례의식의 비용도 바울이 다 내주었습니다. 아무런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시아에서 온 몇몇의 유대인들이 바울을 보았고 그들이 소동을 일으킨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지금 여기에 와서 고발하라고 바울이 말을 하였습니다. 바울의 말이 타당합니다. 직접 본 사람이 와서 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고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은 아무도 이곳에 따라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발언 21절입니다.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바울은 죽은 자의 부활을 말하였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에서도 바울의 주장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로마 법정에서 유대인의 종교적 문제가 소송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정치 문제는 문제가 되지만 종교적인 문제는 유대인들이 알아서 하도록 로마의 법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의 논리적인 변론에 대해서 더둘로는 더 이상 반론도 제기하지 못했습니다. 더둘로의 고소가 완전히 거짓임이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이 바울은 상당히 지혜를 가진 사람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에서는 구성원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인 것을 알고 그들의 예민한 문제인 부활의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공회의 신문을 무력화시킨 것입니다. 벨릭스 법정에서는 치열한 논쟁이 있었는데 더둘로는 바울을 정치범으로 만들려고 했지만 바울은 종교적인 문제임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부활을 말했던 것입니다. 부활을 말한 바울이 로마 법정에서는 죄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변론에서 단순히 자신만을 위해서 변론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말에는 예수님을 믿는 도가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바울의 말의 일부분일 것입니다. 누가가 기록한 것인데 실제적으로 바울이 그곳에서는 더 많이 설명을 했을 겁니다. 바울은 기회만 되면 이 도를 전하려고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인생에게는 심판이 있고 마지막 때에 부활할 터인데 어떻게 할 것인가? 모든 인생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데 재판을 받을 때 죄 없다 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의 기준에 통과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신데 정말 인생을 살면서 죄 없이 살았다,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는가? 바울은 자신을 변호하면서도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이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이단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단이 아니라 가장 정통한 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은 이단이라고 했는데 바울은 도, 이 도라고 했습니다. 영어로 보면 the way입니다. 이 길입니다. 이단이 아니라 이 길. 유대인 중에도 바리새파가 있고 사두개인들이 있어서 각자의 종교적인 신념을 가지고 믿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부활을 믿는다 하더라도 부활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이 바리새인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이 길은 가장 정통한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조상의 하나님을 믿고 율법과 예언서에 기록된 모든 것을 믿습니다. 이 길이야말로 가장 뛰어난 길이고 그 길은 예수를 따르는 길인데 성경과 전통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한 하나님을 믿고 성경에 약속한 모든 약속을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변론이 어떻습니까? 기독교가 모든 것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우위에 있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이 기독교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 길이 유대교보다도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보다 위에 있는 것이 기독교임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가는 이 길이야말로 진리의 길이라고 바울이 증언합니다. 우리가 들어야 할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인생에서 태어나서 이 땅에 살다가 모든 사람이 죽게 되는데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부활이 우리에게 있으니 우리가 복음을 확실히 붙들어야 합니다. 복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복음으로 변화되어지는데 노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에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갈라디아서 3장 3절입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바울은 갈라디아 사람들을 어리석다고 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생생한데 어떻게 흔들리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확인합니다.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으로 인한 것이냐 아니면 기쁜 소식을 듣고 믿었기 때문이냐고 물었습니다. 당연히 듣고 믿었기 때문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어리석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자신의 노력으로 완전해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습니다. 율법을 지켜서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인간의 역사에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임하게 되었는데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다시 노력으로 되돌아가 버려서 복음을 버리냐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인들은 왜 노력으로 돌아가 버린 것입니까? 처음에는 복음을 듣고 기뻐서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았는데 다시 노력으로 돌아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복음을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으면 의롭다고 칭함을 받습니다. 그 이후의 삶에도 주님의 은혜가 항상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붙들어야 합니다. 노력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복음을 잊어버리고 다시 다른 종교들처럼 수행을 하고 노력으로 어떤 경지에 다다르려고 한다면 잘못된 것입니다. 복음은 그 어떤 것보다도 놀라운 소식입니다. 이 세상에 임한 복음입니다. 인간의 역사에 실제적으로 임한 복음입니다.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역사에 침투해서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성숙되는 것이 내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에 대한 은혜, 그 은혜에 반응하게 될 때 우리가 성숙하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인간의 노력으로 결코 그 성숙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은혜로 구원을 받고 또 그 은혜로 우리가 성장하게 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늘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회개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 은혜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다른 것을 생각할 수 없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 말씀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결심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력으로 해낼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결심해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결심해도 우리의 나쁜 습관과 성격을 고칠 수 없습니다. 또 옆에 있는 사람의 잘못된 나쁜 성격도 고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변화되는 길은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깨달아야 삶에서도 많은 성숙한 열매들이 맺혀집니다. 모든 것보다 뛰어난 복음을 우리에게 적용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목적이 아니라 다른 것이 목적이 될 때 우리 마음에는 분노와 원망과 슬픔이 찾아오게 됩니다. 우리가 다른 데서 소망과 기쁨을 찾으려고 할 때 우리 안에는 부정적인 잘못된 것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것을 이루려다가 이루지 못하면 슬픔에 빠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안에 슬픔이 있다면 무엇 때문에, 근본적으로 무엇 때문에 내가 슬퍼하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여전히 세상적인 성공을 추구한다면 예수님 믿기 전과 무엇이 다릅니까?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도 돈을 좋아하고 명예를 좋아하고 쾌락을 좋아한다면, 예수 믿고 난 후에도 세상 것을 그대로 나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산다면 예수 믿어서 이제 은혜를 받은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노력해서 그것들을 잡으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실망하고 분노하고 원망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께서 이 세상의 주가 되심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뛰어난, 가장 큰 복음, 가장 큰 기쁜 소식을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활의 소망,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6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담과 같으니라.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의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유대교의 시조인 아브라함도 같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원어로 보면 엘로키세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단어는 로고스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대개 회개 용어로 쓰였고 여기서는 선언되어지다, 여겨지다라는 뜻입니다. 이전에 없던 지위가 어떤 대상에게 전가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만약에 렌트 후에 구입 조건으로 집을 빌릴 경우에 나중에 원하면 그동안의 렌트비로 그 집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구입하기로 결정하는 순간 여태 지불했던 렌트비, 그 임대료가 융자 상환금으로 간주가 됩니다. 그러니까 론을 해서 지불했던 그 돈이 사실은 다 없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이제 구입하겠다 하면 그 렌트비로 되었던 그 없어지는 돈인데 그 돈이 집값으로 되어져서 집을 구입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의롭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 이상의 의미입니다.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는 것은 특이한 개념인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로 정하셨다는 것은 아브라함을 의롭게 사는 사람처럼 대해 주셨다는 겁니다. 의로 여겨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로 정하심으로써 법적 지위를 부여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전히 불의하고 부족하고 죄를 짓는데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의로운 사람처럼 여겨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인인데도 의로운 사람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봐주시고 대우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종교에서는 신에게 받들어지기 위해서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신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합니다. 불의한 삶을 살면 신으로부터 멀어집니다. 하지만 바울이 말하는 복음, 진리는 부족한 상태에서도 의롭게 받아들여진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의인으로 받아들여진 죄인입니다. 로마서 4장 5절입니다. 로마서 4장 5절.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으로 의로 여기시나니. 믿음으로 용서함 받아 의롭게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어느 정도 용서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불의한데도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신다는 겁니다. 죄 없는 사람으로, 죄를 한 번도 짓지 않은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믿음은 막연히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귀신도 신의 존재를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믿음은 복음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때 의롭게 되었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면 우리가 의롭게 의로운 사람처럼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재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바울의 증언을 통해서 총독 벨릭스는 법정을 올바르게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바울이 법정에 의탁하는 이유는 로마 당국의 의무를 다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 재판, 이 세상 가운데 있는 재판 모두가 하나님께서 그 권한을 주셨는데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인간의 권위자들은 잘못을 행하기도 하기 때문에 자신을 변호하기도 해야 합니다. 법정도 재판관도 참관하는 모든 사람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도 만나게 될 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부활은 단지 우리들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일어나게 되고 전 우주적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부활은 곧 심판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재판이 일어납니다. 그때 죄로 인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심판이 지나갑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발랐을 때 심판의 천사가 지나갔듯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의인으로 간주가 되게 되어집니다. 그 복음을 깨달은 바울은 그것을 믿고 자신의 목숨을 걸면서까지 복음을 증언하고 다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바울은 그대로 앉아 있을 수 없었던 겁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이 복음의 비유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죄인이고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후회하는 것들이 태산인데 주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간주해 주신다는 이 복음이 너무나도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복음, 이 은혜를 깨달아야 우리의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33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바울의 삶의 자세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주님의 복음이 모든 것보다 가장 뛰어나고 가장 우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든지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말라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간인데 어떻게 내 유익을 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복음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면 내 유익을 구하지 않게 됩니다. 구원을 받게 하라. 우리 이웃들에게, 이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받게 하라. 그 은혜를 나누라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아 그 은혜를 깨달으며 살게 되어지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부활할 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재판에서 패스오버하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지금은 아직 잘 깨닫지 못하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서 떨고 있을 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를 깨닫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삶의 자세와 같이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고 유익을 구하며 구원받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 은혜를 믿고 깨닫고 되새겨서 여러분의 삶에서도 바울의 변증과 같은 그 복음이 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송 부르시고 성찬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29장 찬송 부르시고 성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